사채 및 건설 절차 KeyWord를 보면은 첫 번째 형태가 이제 주택 상환사채죠. 근데 주택 상환사채에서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될 것은 여기가 도시가 안 붙었다는 거 하고 이게 사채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도시가 붙어 있는 경우하고 도시가 안 붙어 있는 경우 차이점은, 도시가 붙어 있으면은 지자체만 만드는 거고, 그리고 도시가 안 붙으면 누구든지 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근데 중요한 경우는 누구든지라는 자체에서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두 가지 문제점이 생긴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사채라는 거와 일반 채권이라는 건데요. 일반 채권은 공채도 되고 사채도 되는 건데, 이 사채는 오직 사채만 된다는 뜻이죠. 그럼 공채가 안 된다는 거야. 그럼 공채가 안 된다는 것은 행정청은 발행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누구만 발행할 수 있느냐? 비행정청만 발행할 수 있겠죠? 근데 사채는 중요하다 보니까 그 비행정청 중에서도 각각의 대표만 나오면 되죠. 그럼 비행정청은 크게 둘로 나눠집니다. 똘마니하고 민간인. 그때 똘마니 대표는 토지주택공사, 민간인 대표는 등록사업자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등록사업자는 믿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보증이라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왜? 너무 많이 발행하면 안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때는 도시가 붙어있지 않으면은 기명증권이라고 그럽니다. 도시가 붙어있으면 무기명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무기명은 그냥 돈처럼, 그죠? 그냥 넘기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기명은 바로 명의를 변경해야 된다는 그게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기명이니까 명의 변경 문제가 생기고, 그 명의 변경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원부는 성명 주소를 다 쓰지만 채권에가 문제가 생기는데, 채권은 사채이기 때문에 성명만 기재한다는 사실, 이거 주의를 좀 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반 채권 같은 경우에는 성명 주소 다 기재하지만, 그런데 사채는 성명만 기재한다는 사실이 바로 특이한 점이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중도상환이라는 문제가 생기는데요. 중도해약에 근거해서 판단될 수 있는 건 뭐냐면, 사채를 우리가 투자하는 이유는요, 우리 동네에 집을 지을 때 내가 우선적 공급받기 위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내가 투자를 할 때 바로 투자금이, 내 투자금이 땅을 살 때와 집을 지을 때 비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독자적으로 독립군으로 투자를 했지 어디 조합에, 지역주택조합 같은 데 들어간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지역주택조합 같은 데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는 조합 비용에 쓰면은 안 되는 거고, 그런데 이 투자금과 관련된 것을 회수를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내가 이 지역을 떠날 때예요. 그럼 이 지역을 떠날 수 있는 방법은 전원이 떠나는 건데, 국내로 가든 국외로 가든 그건 상관은 없습니다. 어디로 가든 간에. 그리고 상속된 집이 생겨버린 경우입니다. 그래서 전원이 이전을 하면은 이때는 중도해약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상환이라는 것도 문제가 생겼는데 언제까지 상환을 해줄 것이냐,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데 사채는 사라는 숫자를 놓고 일반적으로는 빨리 해결을 하기 때문에 삼으로 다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사채에서 공부할 때는 삼이라는 숫자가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돈만 무조건, 돈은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사채의 돈은 많이 받는다. 그래서 금액, 돈 나올 때만, 돈이 나올 때만 바로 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나오는 자본금에서만 오억 이상이 나오는 거고, 나머지는 이렇게 삼 년을 초과하지 못하는 삼이라는 숫자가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을 꼭 해두셔야 되겠죠. 그리고 사채는 조합과 무관하다 그랬습니다. 자, 이제는 사업계 승인 문제가 있는데, 사업계 승인과 관련되어 있는 것은, 자, 승인은 콕 찍어주는 거라 했죠. 너가 해. 그래서 국가 똘마니도 승인을 받는다 그랬는데요. 이때는 삼십 개 이상인 경우에는 무조건 승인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예외적인 형태로서요, 한옥이 오십 개 이상이고 도시형 생활주택이 오십 개 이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옥과 도시형 생활주택은 오십 개 이상인 경우에 예외적 근거가 존재하더라. 그런데 도시형 생활주택은 삼십 제곱미터 이상 플러스 육 미터 이상의 단지형이라는 것을 또 한정을 시켜놨는데요. 그 한정적 근거가 있다는 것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대지조성은 만 제곱미터 시행하려는 자인데요. 이건 연간이 아닙니다. 한 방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한 방에 이렇게 한 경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자, 승인권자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승인권자라는 것은 도대체 뭘 승인권자랄까? 자, 일단 승인권자에 전제될 수 있는 것은요, 십만 제곱미터 이상과 십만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를 나눠서 십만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는 시도 대도시장이고 십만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는 시군수 육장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별시, 광역시 같은 데는 이상이든 미만이든 상관이 없겠죠. 그리고 국가 똘만이나 장관이 지정하는 것도 하는데요. 이때 국가 똘만이나 장관이 지정하는데, 장관이 지정하는 면적과 관련된 것은 삼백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이 되는 건데요. 자, 이 경우에 대해서는 바로 국토교통부 장관이 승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대지 확보는 원칙적으로는 백 퍼센트 확보해야 되지만 백 퍼센트 확보가 어려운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만 확보하면 됩니다. 그런데 조합인 경우에 대해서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 확보를 해야 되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오 퍼센트라는 기준이 바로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 퍼센트 미만이냐 오 퍼센트 이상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오 퍼센트 미만이면은 전부 매도 청구, 전부 매도 청구 문제인데 오 퍼센트 이상이면 십 년 이후자에게만 매도 청구가 가능합니다. 근데 매도 청구할 때는 항상 시가가 되고 삼 개월 이상 협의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공통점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승인을 하고 나서 바로 오 년 동안 공사를 안 하게 되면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 년 이내 공사를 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공사하는 장소가 두 곳이라면 일 공구, 이 공구 이렇게 구성되겠죠? 그럼 일 공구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근데 오 년 만에 공사가 끝났어. 그럼 이제 이 공구를 해야 되겠지? 그때 이 공구는 이 년 만에 끝을 내야 됩니다. 자, 하지만 일 공구가 있을 때는 마음에 안 들면은 시행자를 바꿔치기 할 수 있지만 이 공구는 바꿔치기 하기가 어렵다 그랬죠. 그래서 일 공구 문제가 발생됐을 때는 첫 번째 공사가 되고 첫 번째 공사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안 되면은 연장이라든가 취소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나 두 번째인 경우에는 연장 취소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연장은 사유가 없어진 날부터 일 년 연장되는 거고, 주택법의 취소가 나오면은 취소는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년인 경우에는 연장도 없고 취소도 없습니다. 자, 연장 사유는요, 여러 가지 사유가 있을 텐데 그건 다 객관적 사유가 됩니다. 근데 그 객관적 사유 중에서 바로 소유권 분쟁이 나오는 거고, 소유권 분쟁의 객관적 사유는, 그죠? 소유권 분쟁의 객관적 사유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때 소유권 분쟁과 관련되어 있는 객관적 사유에서는 바로 소송이 진행 중인 경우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체비지와 관련된 건데, 체비지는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우선적으로 하는 건데요. 그때 가격과 관련돼서는 감정가격이라는 게 나오고 조성원가가 나온다 그랬죠. 근데 감정가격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일단 감정가격은 땅의 문제라고 그랬고, 조성원가는 건축물의 문제, 건축물이 존재할 때 조성원가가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간선시설이라는 것은요, 백 개 이상인 경우와 만 육천오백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 간선시설이라는 게 나오게 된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이 간선시설을 만들어준다 그랬습니다. 자기들이 만들어라가 아니라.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는데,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은 언제까지 만들어줘야 되느냐 봤더니 바로 사용 검사일까지 만들어줘야 되고요. 만약에 지자체가 돈이 없으면 못 만들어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때는 국가가 오십 퍼센트 내에서 보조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사용 검사 부분인데요. 사용 검사 부분은 작년에 출제가 됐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사용 검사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바로 십오 일이라는 형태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공구별 문제 나오는 겁니다. 자, 주택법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 것이 건축법이고, 건축법은 사용 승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건축법은 칠 일이고요. 그리고 주택법은 십오 일이라는 차이점이 있다는 것도 비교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공구별 동별로 인해서 할 수가 있는데, 임시 사용 승인은 대구, 그리고 주동, 공세 이렇게 구성된다 했죠. 그래서 대지는 구역별, 주택은 동별, 공동주택은 세대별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문장이 시험에서 출제될 확률이 높다 그랬습니다. 자, 사용검사 후 매도 청구인데 사용, 사용검사 후 매도 청구 관련돼서 입주자 문제가 생겨버린 거고, 입주를 했기 때문에 입주자 대표에 의해서 구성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때 주민들로부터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소송을 건다든가 하면 주민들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 동의 기준은 사분의 삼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분의 일은 반대자가 있을 거고, 그 반대자는 소송이나 이런 효력에 영향을 미치느냐 미치지 않느냐 문제가 있는데, 자, 우리 공법에서 미친다 나오면 무조건 X라 그랬죠. 하지만 이 사용검사 후 매도 청구 하나만 미친다가 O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왜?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으니까. 내가 반대했다 하더라도 어쨌든 찬성자가 많으면 결국은 나는 거기에 끌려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매도 청구 문제가 발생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반대한 사람이 있으면은 당연히 뭐 있어요? 여기서 뭔가 딴지를 많이 걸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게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영향을 미쳐놔야 결국은 이게 결정이 돼버리면, 한번 결정이 돼버리면 그에 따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지. 자, 그리고 당연히 송달은 자, 상대편에다가 알려야 되겠죠? 매수할 때. 그럴 때 결국은 매도 청구할 때는 이 년 이내 송달하면 되는 거고요. 오 퍼센트 미달 나오면 똑같이 매도 청구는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금액 차이의 문제가 생긴다면 구상권을 주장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채와 건설 절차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익힘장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여기에서 옳은 것은 몇 개냐 물어봤는데요. 자, 일단은 기역번 잘 봐보세요. 자, 우리가 동그라미 쳐야 될 것이 어딘가를 정확히 봐야 됩니다. 그 동그라미는 첫 번째 지방공사에 붙을 겁니다. 그러면 지방공사는 바로 주택상환사채를 발행하겠느냐. 자, 이 세 개의 동그라미를 치는 순간 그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겠죠. 그러면 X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과감하게 X 표시를 한 곳이 틀린 거예요. 그죠? 그럼 A라는 사람이 X 표시한 곳과 B라는 사람이 X 표시한 곳은 다르겠지. 그죠? A하고 B하고 공부를 똑같이 했어도 누가 X 표시를 과감하게 칠 수 있느냐. A가 치고 B가 치고 했을 때 A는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과감하게 X 표시 칠 수도 있고 B는 과감하게 X 표시 치는 게 두 개밖에 못 치고 나머지는 물음표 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것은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차이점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일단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 X표시 쳐가고 가면 되는 거야. 남이 X표시를 많이 치든 적게 치든 그건 나하고 관심 없어. 내 수준에서 X표시를 쳐서 내가 거기에서 맞힐 수 있는 문제만 내가 정리를 해 나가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절대평가의 방법이에요. 자, 니은번도 봐보세요. 니은번도 지금 봤더니 뭐 택지의 구입, 조성 여기까지만 읽으면 되고 뒤에 가서 봤더니 무슨 이야기냐? 주택 상환사채 납입금 사용이에요. 자, 주택 상환사채 납입금 사용 이걸 읽자마자 여러분들은 떠올라야 되는 게 있죠. 아, 독립군이구나. 그럼 독립군은 어디 조직에 들어가면 안 되지. 그럼 뭐가 들어가면 안 된다 했어? 조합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럼 조합이라는 두 글자 찾고 없으면 맞는 거고 있으면 틀린 문장이죠. 그런데 조합이라는 두 글자가 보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과감하게 X표시를 하는 겁니다. 자, 디귿번은 한국토지주택공사입니다. 역시 주택공사가 이게 주어가 되겠죠? 뭐 하면 돼요? 사업계획 승인을 받는데요. 받죠? 누구한테 받아? 국토교통부 장관한테 받아야 되겠죠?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받습니다. 그럼 앞에 건 읽을 것도 없는 겁니다. 맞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왜? 우리는 국가 똘마니는 장관한테 승인받아라 이렇게 배웠잖아. 그게 뭐가 되든 상관없잖아요. 국가 똘마니는 장관한테 승인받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맞는 문장이 되는 거지. 자, 리을번입니다. 사업계획 승인권자는 사업계획 승인의 신청을 받을 때, 자, 여긴 통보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이 통보와 관련된 것은 육십 일 통보 문제 생기는 거예요. 미음번과 관련된 문제는요, 소유권 분쟁이 나와 있습니다. 소유권 분쟁을 읽자마자 여기까지는 추상적이라고 그랬죠. 구체화되려면 뭐가 진행 중이어야 된다 했어? 소송 중이어야 됩니다. 근데 소송 외라 그러니까 과감하게 X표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감하게 X표시 한 게 기역, 니은, 미음이고, 그리고 디귿과 리을은 X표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그럼 두 개가 옳은 문장이겠지라고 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어 미음번을 X표시 못했다. 그러면 세 개로 했겠지. 그러면 틀렸겠지. 그러면 여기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제 미음번만 공부하면 된다고. 그죠? 왜 내가 미음번으로 갔을까? 아, 외를 못 찾았구나. 그럼 앞으로는 소유권 문제 나오면 나는 뭘 찾아야 돼? 외를 찾아야겠구나. 이걸 여러분들이 정확하게만 잡아주시면 돼. 그래서 소유권 분쟁은 소송, 소유권 분쟁은 소송. 이게 중요하구나라는 걸 알면 되는 거야. 다른 게 중요한, 다른 데는 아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익힘장 이십사 번도요. 자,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죠? 자, 일단은 기업법 문제 보니까 대지 면적의 백분의 구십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오 퍼센트가 넘어가 버렸네? 그러면 십 년 이후자에게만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뒤에 가봤더니 모든 소유자돼요. 그러면 구십이 아니라 얼마가 나와야 되겠어요? 구십오가 나와야겠구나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 근데 과감한 X표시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니은번은 리모델링이 있는데 리모델링 조합인 경우인데 결의에 찬성하지 않는데, 아, 반대하네. 반대하면 떠나야지. 그죠? 그럼 무슨 문제 생긴다고? 매도 청구 문제 생긴다고.
여기서 틀린 걸 찾을 수가 없잖아. 자, 그 다음에 디귿번 잘 보세요. 디귿번은 감리 나왔어. 어, 근데 감리는 공부하지 않았네? 그럼 과감하게 빨리 물음표. 자, 리을번 문제입니다. 리을번은 공동주택이에요. 공동주택 관련돼서 임시사용승인은 뭘로 가는 거예요? 세대별로 가는 겁니다. 맞지? 자, 미음번입니다. 사용검사 후 매도 청구입니다. 자, 사용검사 후 매도 청구 아까 사분의 삼 있었지. 송달하려면 이 년 있었죠. 그죠? 구상권 주장할 수 있었지. 근데 뒤에 뭐가 나와 있어? 송달 나왔잖아. 그럼 송달 나오면 몇 년이 돼야 돼? 이 년이 되니까 과감하게 X표시 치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과감하게 X표시 된 것은 기역번, 그리고 미음번 두 개밖에 X표시 안 친 거야. 근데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은 니은번, 리을번이 두 개가 맞는 거. 애매한 게 이제 디귿번이 걸리는 거지. 그때 애매하면은 틀렸다라고 가정하지 말라 그랬지. 그리고 특히 여기는 옳은 거 개수 물어봤으니까 출제자는 나고, 그러면 당연히 이것은 옳은 문장이구나. 이렇게 해서 판단하시면 되고. 그래서 결국은 옳은 것은 세 개 문장이구나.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틀린 것, 옳은 것 하고 물어볼 때 물음표 문장을 딱 쳐놓고 그 물음표 문장을 답이 돼버리면, 그 물음표가 답이 되면 여러분들이 그걸 풀 수가 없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포기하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고, 물음표가 답이 아니고 다른 데서 답이 있으면 이것은 맞춰야 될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르면 빨리빨리 물음표를 잘 쳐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겁니다.